안녕하세요. 오늘은 자두 따러 왔어요. 언니네 밭에. 따서 익혀서 먹어.
아, 근데 맛이 없어, 언니.
새파란 거는 그렇고.
아, 언니 썩은 건 버려.
와, 이런 것도 이쁘네. 이거 안 따놓으면 벌 다 따야지 돼. 벌레만 붙어.
새파란 거 그냥 먹을만한데?
언니 먹을만해.
그래?
응. 맛있어.
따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먹을만해. 됐어?
따. 어우, 자두가 맛있게 생겼네요. 벌레탕을 보여줘. <laughs> 완전 풀밭이네, 풀밭. 맛있게 생겼네요.
언니 그거 되게 무거워.
썩은 건 버리고. 또르륵 또르륵 떨어지네요. 이건 벌레탕. 벌레탕은 버려주세요.
딴 거에 떨어져가지고 힘들어. 감사하지. 신발 없어도 아영이 지금 데려오고 싶은데
아이고, 뚝 떨어지네.
아유,
풀이산이네, 풀이산이야. 이거 좀 지나가면 이거 벌레탕이랑 못 먹었냐. 얼른 따서 먹어야지. 어휴, 뭐야. 또 떨어진 게 벌레야? 뭐야? 아니,
어이구.
조금 덜 익었는데 이런 거 따야지 되겠어요. 벌레탕이 되겠어요. 많이 땄네.
여기도 썩고 버릴까?
그래?
응? 사과도 전부 다?
응.
거기네. 뭐라 그러는지 열려산.
뜨거워서. 응. 이거 봐, 이거 여기. 버렸어. 아니, 근데 여기 이렇게만 빠졌어.
어, 배. 아유.
여기 엄청 달렸더라, 그러더니.
나무가 꺾였어.
꺾여갖고, 여기 부러지는 바람에
응.
난리가 났어.
우와, 크다.
아이고, 저 하나 썩은 거는 띄워놓고 갈까?
아이고. 아이고, 거미줄도 막 있고.
거미줄은 약과지. 거미줄은 약과예요. 뭔 줄 알아.
벌레들이 벌써 알고 그냥.
그러니까 그 두 개 딱 큰 거, 큰 놈 딱 먹었네, 둘 중에 하나.
응. 떼어먹었네, 떼어먹었어.
응.
어우.
그거 그냥 이렇게 됐어요, 그냥. 벌레가 지금 속에서 파먹는 게 아니라 겉에서 요새 파먹는 거다, 그거.
응. 응, 벌레들이 약을 안 쳐서
요새 파먹는 거다, 요새.
다 땄습니다.